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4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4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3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아멘. 지혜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잠언 4장은 솔로몬 왕이 아들에게 전하는 이야기로 볼 수도 있고, 또 장차 지도자들이 될 젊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담아서 하는 지혜에 대한 교훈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4장에서는 지혜를 얻으라 그리하면 살리라는 강한 메시지를 전하면서 지혜가 삶의 원리일 뿐만 아니라 삶과 죽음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이제 아버지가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고 그 아들들에게 권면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여기서 아들들이라는 복수형을 사용한 것은 솔로몬이 왕위를 이을 아들뿐만 아니라 다른 아들들에게도 동일하게 지혜에 대한 교훈이 전해지기를 원했음을 볼 수 있고, 또 앞으로 지도자들이 될 젊은 사람들을 향한 교훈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구절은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지혜를 먼저 얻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간절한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절에 나타난 두 가지의 명령, 들으라와 주의하라는 2절에 내 법을 떠나지 말라는 명령에 대한 예비 명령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즉, 아버지가 전하는 선한 도리의 법을 떠나지 않기 위해서는 우선은 잘 들어야 하며 또 집중하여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솔로몬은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다윗의 아들로서 왕의 궁정에 살았으며 아버지와 유대의 관계 속에서 자랐습니다. 어머니 밧세바는 나중에 많은 자녀들을 두었지만 처음에 몇 년 동안은 솔로몬이 유일한 또 자식이었습니다. 4절부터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말을 인용하는데 9절까지 이어집니다. 솔로몬은 어린 시절 자신의 경험을 말하며 왜 자신이 이러한 지혜의 유산을 자기 아들들에게 물려주려고 하는지 말합니다. 먼저 아버지의 가르침을, 아버지의 말을 온 마음으로 붙들어서 마음에 두어야 하며 어떻게 해서든지 이러한 명령들을 잘 지켜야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솔로몬 왕은 분명 지혜를 구할 줄 아는 지혜를 가졌습니다. 바로 그것은 솔로몬이 아버지로부터 그 중요성을 배웠다고 합니다. 다윗은 솔로몬이 어렸을 때부터 듣는 삶과 순종하는 삶의 중요성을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얻은 지혜로운 왕이라는 명성 역시 그 아버지 다윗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바른 배움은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잘 들어야 말할 수 있고 또 잘 배워야 가르칠 수 있습니다. 분명히 머리로만 듣는 것은 오래가지 않기에 마음으로 듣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마음에 남는 것이 평생의 삶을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점점 악해지고 믿음의 길을 벗어나도록 만드는 유혹들이 참 많습니다. 신앙을 지키면 도리어 미련하고 어리석게 보는 혼탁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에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지혜의 길에 들어서지 못한다면 성인이 되어서도 신앙의 길로 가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오히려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지금의 기성세대가 가지고 있는 신앙과 지혜를 다음 세대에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더욱 힘써야겠습니다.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5절에서는 지혜와 명철을 얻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아버지의 말을 잊지도 어기지도 말라고 합니다. 6절은 추상명사인 지혜를 지혜로운 여인으로 의인화하여 지혜를 얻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지혜를 얻어야 하는 이유는 지혜가 그녀를 사랑하는 자를 보호하고 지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혜가 제공하는 보호는 육신의 평안뿐만 아니라 영혼의 평안이며 또 지혜를 얻은 자만이 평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7절에서는 지혜가 제일이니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으라고 말하는데, 지혜와 명철은 사람이 가진 그 어떤 소유의 가치를 뛰어넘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3장에서 감추인 보화를 얻기 위해 자신의 소유를 파는 사람의 이야기로 천국을 설명하셨습니다. 생명에 이르게 하는 지혜를 강조하는 잠언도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소유를 전부 팔아서 밭을 사도 아깝지 않은 이유는 그 밭에 있는 보화가, 그 보화의 가치가 그 소유의 가치를 훨씬 뛰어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기에 힘쓰라는 말은 지금 우리가 이미 갖고 있는 것이 무엇이든지 그것보다 지혜와 명철이 훨씬 더 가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현대인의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계산이 빠르다는 겁니다. 본인의 이익을 헤아릴 때는 매우 신속하게 계산을 잘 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에서 그 셈이 틀리는 경우가 또 많습니다. 당장 눈앞의 이익만을 쫓아가려고 하며 영혼의 문제에서는 계산을 잘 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겨야 하는 하나님의 영원한 지혜는 멀리하고 당장 눈앞에 보이는 우상만을 쫓아가며 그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를 잘 돌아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영원한 지혜를 얻으라는 것은 단순해 보이지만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8절은 지혜가 주는 유익을 설명합니다. 6절 말씀에 이어 여기에서 다시 지혜를 여인으로 의인화하고 있는데, 지혜 여인은 그녀의 가치를 알고 또 높이는 자를 높이고 그녀를 소중히 품는 자를 영화롭게 하겠다고 말합니다. 바로 이러한 지혜가 삶의 가장 우선이며 최고의 가치가 되기에 지혜를 얻어야 살 수 있다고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인생에는 우리가 선택해야만 하는 수많은 갈림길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길들을 만날 때마다 어떠한 우선순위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 서로 다른 선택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참 많은 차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나중에는 이러한 선택의 결과에 따라 사망과 생명이라는 극단적인 차이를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며 바른 길인지 잘 알면서도 자신의 생각만을 고집한 적은 없는지 돌이켜 보아야겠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들이 가고 있는 이 길이 우리들의 계산과 다를지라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지혜의 길임을 믿고 담대히 달려갈 수 있어야겠습니다. 10절에서 우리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10절에서 아버지는 아들에게 내 말을 잘 들어야 생명의 해가 길리라고 장수의 복을 누릴 수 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11절에서 아버지는 아들에게 이미 인생을 살아가는 원리인 지혜를 가르쳤고 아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정직한 길이라는 표현은 올바른 길을 말합니다.
12절에서는 지혜로운 길과 올바른 길을 걷는 자가 얻을 유익에 대해 설명합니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할 것이며 달려갈 때도 실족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곤고하지 않다라는 표현은 제한되거나 방해받지 않다라는 의미로 원하는 대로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그러한 여유를 말합니다. 걸을 때 방해받지 않을 뿐 아니라 달려갈 때도 방해물에 걸려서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3절은 훈계를 붙들라, 놓치지 말라, 지키라는 명령을 연속으로 하면서 이 명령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훈계를 지키는 것이 곧 생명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삶의 원리로 삼는다면 지혜롭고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혜는 우리를 올바르고 정직한 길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정직하고 온전하게 사는 것은 참 쉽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참 많은 시험과 어려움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혜로운 길을 걷는 자의 인생을 보호하시고 또 고난 중에도 아주 엎드러지지 않도록 강하게 붙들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러한 지혜가 우리의 생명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를 붙잡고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너비와 길이, 높이와 깊이의 사랑을 깊이 누리며 지혜의 길을 신실하게 걸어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들 모두가 주님의 은혜로 지혜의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지혜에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 지혜를 품고 지혜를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온전히 주님만이 영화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